설 연휴 이후 조기 대선 정국이 본격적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차기 대선 주자에 대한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. 과연 현재 가장 앞서가는 후보는 누구일까요? 주요 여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중앙일보 한국갤럽 조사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는 삼십육 퍼센트의 지지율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여권에서는 김문수 장관이 십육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다른 조사에서도 이 대표가 선두를 유지하는 가운데 김문수 장관과 홍준표 시장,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, 오세훈 서울시장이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. 또한 양자 대결에서도 이재명 대표가 강세를 보였는데요. 오세훈, 홍준표, 김문수, 한동훈 등 주요 후보들과의 가상 대결에서 모두 앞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조기 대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차기 대선 주자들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정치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후보를 지지하시나요?